자, 오늘도 어김없이 어, <clears throat> 지금 천만 원 넘어가는 상황이고요. 예, 천구십만 원. 바로 빠르게 링 도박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 도박할 때 꿀팁 알려드렸죠. 예.
어서 오세요, 용사.
레거시 모드로 하셔서 도박하실 때 어, 바로 더블 클릭 하시면은 어, 오른쪽 클릭보다 두세 배 빨리 살 수 있습니다. 자, let's go. 백회 듀얼링의 힘 올려지죠. 예. 조던이나 발카링 나와도 되고, 일단 백회링, 백회마나링, 백회마나링 콜드 이십사, 백회마나링 콜드 이십사. 어, 저 같으면 안 씁니다. 쌍스탯, 오, 아, 쌍스탯이면은, 쌍스탯이면은, 어, 어레 맥이나 올레지 아니면은 저기, 음, 체라링 아니면 이제 피가 붙거나. 일단 쌍스탯인데 필요 없는 이제 빙도, 빙이 붙었고, 아, 이거는 아쉽습니다. 이거는 환이죠. 오케이, 듀얼링 나왔죠. 듀얼링 육, 칠, 저기 육마나에 팔 라이프가 최고입니다. 그리고 민첩 붙었고 이십 붙었고 레지 팔에 거기다가 팔에 붙었고, 오케이, 괜찮죠? 어, 랩제 보시면 알죠. 랩제가 거의 좋은 게 링들 보시면 육십육 아니면은 그 다음 위에가 칠십사. 어, 이는 수치가 그만큼 붙었기 때문에 칠십사라는 레벨이 나옵니다. 와, 듀얼링 수치 괜찮아요. 어, 일단 오 이상이면 선방인데 지금 육, 칠이죠. 예. 민첩 마나에다가 레지. 어, 이건 지금 풀업이죠. 예, 여섯 줄. 체라 팔 호 체라 최고인데 다른 게 없죠. 오케이. 일단 이거 오늘 득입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 녹화 안 할 때도 뭐가 나오긴 나와요. 결감링. 아, 레지 결감, 레지 결감.
어, 이게 이, 이거를 이 링을 쓰려면은 저 단일 레지가 저기 어뢰가 아니라 공격 등급이 아니라 단일 레지가 팔에나 뭐 하나가 더 나와줬어야 돼요. 예. 이십 이상이나 뭐 이십오 이상 삼십 대로 하나 더 나눠주면은 이제 어, 페케 레지 결감링 그렇게 이제 쓰는데, 아쉽지만 환. 어, 원래 좀 잘 나오죠 지금. 페케에다가 어뢰에다가 육마나 원래 이십사, 이것도 칠십사죠. 이것도 일단 칠십사입니다. 어, 페케에다가 육마나, 어, 일단 킴 어뢰도 지금 좀 높게 붙었고, 듀얼이 또 좀 더 괜찮은데, 페케 듀얼이 진짜 어, 확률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페케에다가 라흡이나 마흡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페케 듀얼이 좀 붙기가 힘듭니다. 좀 죽이는 페케링이 하나 떴으면 한데, 페케링의 쌍스탯에 원래지 붙으면 되죠. 일단 이거 두 개 킵. 조던 한 개 떠주나? 조던 한 개 떠주니까 사마나 어레 백 이상에다가 사마나에다가 버려.
아, 조던 하나 딱 나와주지. 조던이나 발카링. 자, 지금 이거 도박을 지금 몇 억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진짜 안 나오죠. 와, 깔끔하죠? 예. 십에다가 지금 육 마흡 붙었는데 지금 칠십사 렙 나오네요. 깔끔합니다. 예. 옵션 지금 세 개 어디 갔습니다. 링맥 어렌데, 아, 별로죠. 음, 버림. 백 개. 야, 레벨 육 렙 치고는, 육 렙 치고 괜찮네요. 예. 어레다가 피도 있고. 팔 라입이 최고인데 지금 팔 붙었죠. 예. 에헤이. 도박하다 보면은 별의별 링들 다 봅니다. 이마나 십사. 아, 이거 지금 단일 레지거든요. 이 지금 단일 레지가 세 줄 붙었는데 이게 듀얼이었으면은 괜찮은데 이마나 십삼 인첩 괜찮았죠. 십오 힘 정도의 듀얼이 붙고 저게 이제 마흡 좀 수치가 높게 붙었으면 괜찮은데 아까비. 육마나. 음.
오삼체라. 이, 아! 이게 요즘 이게 왜 계속 튕기죠 이게? 오늘 지금 한 열 번째 이러는 것 같은데. 왜 이러... 아, 이거 나갔다가 다시 해야 됩니다. 아, 일단 어, 도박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어, 돈 모아서 또 올릴게요. 거의 뭐 다 뽑았었어요. 예.